지난주에 이제 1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면서 하나님의 교회가 어떠한 교회인지, 그래서 어떻게 사도 바울이 교회를 확신할 수 있었고, 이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라고 확신할 수 있었고, 왜 우리는 그러한 확신 가운데 있어야 하는지, 우리가 교회로서 모였다면 어떠한 확신을 가지고 이 교회에서 함께 모이고 함께 예배하고 함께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해야 하는지, 어떻게 그것이 드러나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면, 오늘 본문인 5절부터 10절까지에서는 그런 교회가 하나님의 복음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복음에 의해서 존재합니다. 무슨 뜻이냐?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서 교회가 세워진다는 얘기예요. 복음이 전해지지 않으면 그곳에는 교회가 세워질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또한 교회가 세워지면 바로 그것을 통해서 또한 복음이 전파됩니다. 복음에 의해서 교회가 세워지고, 교회가 세워져야 그 교회를 통해서 복음이 또 전달된다는 거죠. 서로 이렇게 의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와 복음이. 사도 바울이 이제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그 교회 교인들에게 편지를 하고 문안을 하면서 너희 교회가 어떤 하나님의 교회이고, 그래서 너희 안에서 하나님의 복음이 어떻게 역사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이 본문을 통해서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크게 세 가지 단계를 거쳐서 복음이 전파가 되는 것을 사도 바울이 묘사하고 있는데, 첫 번째 단계가 무엇이냐? 바로 5절 말씀에 얘기한 것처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되는 것임이라. 첫 번째로 복음이 이르렀다는 겁니다. 복음이 너희에게 이르렀다. 복음이 저절로 누군가에게 전달이 됩니까? 그렇지 않아요. 전달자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복음이 라고 얘기했을 때 사도 바울은 바울을 비롯해서 함께 그 데살로니가에 방문했었던 실루아노, 이제 실라죠. 실라와 이제 디모데를 다 같이 언급을 하는 거예요. 함께 우리가 가서 너희에게 복음을 증거했다. 복음을 어떻게 증거했느냐? 말로 먼저 증거했대요. 당연히 이제 이야기를 해야 되니까요. 그 복음이 어떤 복음인지, 우리가 갖고 온 이야기가 어떤 메시지인지, 구약에서 어떻게 얘기했고 그것이 어떻게 성취되었으며 그것이 누구를 통해 성취되었고 그것이 바로 십자가에서 달려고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예수다 라는 이 이야기를 말로 증거를 했죠. 근데 얘기하기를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다. 말로만 전달한 것이 아니라 또 어떻게 되냐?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이 복음을 전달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능력으로 전달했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 이 말씀을 들은 자들에게서 실제적인 반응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과 이 동역자들을 통해서 전달된 이 복음을 듣고 그 들은 회중들 사이에서 실제적인 변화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 말씀이 제대로 심겨져서 그 말씀을 통해서 실제로 구원받는 자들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생겨났다는 거예요.
물론 이 단어 자체는 이제 어떤 기적적인 현상도 포함하고 있어요. 단어의 의미 안에서는. 물론 사도 바울이 돌아다니는 곳에서 사역하는 현장에서 그런 기적적인 일들이 일어난 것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이 본문에서 얘기하고 싶은 것은 말씀을 듣고 사람들이 실제적으로 변화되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었다. 바로 그러한 능력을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능력뿐만이 아니라 전하는 전달자 역시 큰 확신을 가지고 전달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복음을 증거하면서 이게 맞는지 틀리는지 나도 잘 모르겠는데 일단 이렇다더라. 요즘 트렌드다. 라고 전달한 것이 아니에요. 사도 바울은 정확하게 아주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자신이 증거하는 것에 대해서 증거했다는 겁니다. 자기가 무엇을 증거하는 건지 정확하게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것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을 통해서 증거했을 때의 능력이, 즉 듣는 사람들에게서 실질적인 변화가 일어났다는 것이고, 그것이 이 모두가 성령을 통해서 되었다는 것입니다. 복음주의권 교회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한 가지 선언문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1974년에 발표된 로잔 언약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 교단도 이제 이것을 이제 중요하게 여기는데, 거기에 이제 선언문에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그분의 증거 없이 우리의 증거는 무익하다. 성령 하나님의 증거하심이 같이 있지 않다면 우리가 아무리 말로 떠들고 해도 그것은 소용없다는 겁니다. 성령 하나님이 거기서 함께 역사하지 않으신다면. 이 복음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교인들에게 전달되었을 때, 사도 바울과 그 동역자들을 통해서 전달되었을 때 그게 말로 능력으로 확신으로 가능했던 이유는 그 안에 함께 성령님이 역사하셨기 때문에 가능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 역시 스스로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내 힘으로 된 것이 아니다. 성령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복음 전파를 통해서 너희들이 실제로 능력으로 변화가 되었고, 나 또한 그렇기 때문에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인해서 확신을 가지고 너희들에게 전달할 수 있었다. 이게 바로 첫 번째 복음 전달의 단계라는 것입니다. 그럼 두 번째 단계는 무엇이냐? 누군가 이렇게 전달을 했으면 그것이 받아들여져야 돼요. 6절 말씀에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말씀을 받았대요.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말씀을 받았는데 어떻게 받았느냐? 많은 환난 가운데서도 이 말씀을 받은 거예요. 이 말씀을 받으면, 즉 내가 이 말씀을 믿고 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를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면 분명히 핍박과 박해가 일어난다는 걸 알고 있어요. 당시에 그리스 로마 사회에서는 수많은 신들을 섬겼잖아요. 그러니까 새로운 신이 하나 추가된다는 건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런데 그건 그제 그리스 사회고 로마 사회에서는 황제를 섬기지 않으면 무조건 반역인 거예요. 근데 황제를 섬길 수 없다라는 거잖아요. 그리스도교는. 기독교는 황제를 섬길 수 없다. 아무도 섬길 수 없다. 하나님과 예수 외에는 우리는 아무도 섬길 수 없다라는 게 기독교잖아요. 그게 교회란 말이에요. 이거를 내가 말로 공공연하게 드러내는 순간, 내 행동으로 드러내는 순간 박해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로마 사회에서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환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은 말씀을 그 환난 가운데서도 받았는데 환난 가운데서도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것을 내 믿음을 고백함을 통해서 내 신앙을 고백하는 것으로 인해서 내가 어떠한 불이익을 당한다 할지라도, 나에게 물리적인 핍박과 박해가 온다고 할지라도, 사람들 사이에서의 따돌림이 온다 할지라도 그것보다 더 큰 것이 있는데 그게 바로 성령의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기쁜 마음으로 받게 되었다. 이 성령의 기쁨이란 무엇이냐? 예수님께서도 복음서에서 말씀하시지만 죄인들이 회개하는 것으로 인해서 하늘의 기쁨이 있어요. 천사들 가운데서 하나님께 큰 기쁨이 있어요. 또한 이 땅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사람들 사이에서도 기쁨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한 영혼이 구원받은 것으로 인해서, 또 자신이 구원받은 것으로 인해서 기쁨이 생겨난다는 거예요. 우리 인간들의, 우리 사람의 가장 최종적인 질문, 나는 어떠한 존재인가? 내가 죽어서 어떻게 되는가? 내가 어떤 목표 지점을 갖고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그 질문에 대한 답이 구원에 있는데, 그것이 해결되었다면 다른 것은 더 이상 중요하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환난이 온다 할지라도, 나의 박해가 일어난다 할지라도 그것은 다 이 기쁨으로 이겨낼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이 머리로만 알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실제로 경험하여 알고 있었던 거라는 거예요. 실제로 핍박을 받았고 실제로 이들 가운데서는 기쁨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것들이, 그러한 핍박과 박해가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교인들을 저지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게 이미 드러난 증거예요. 그게 이미 드러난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그것을 알고 그것 때문에 너희들을 칭찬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세 번째로 어떤 전달 과정이 있느냐? 먼저 아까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누군가가 복음을 전달하고 그래서 그것이 대상자에게 이르렀고 그 대상자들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그 말씀을 받아들였고 그리고 나서는 8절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이제 받은 자들에게서 복음이 멈춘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서 다시 또 복음의 전파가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누군가에게 또한 들리게 되었다. 너희로부터 말씀이 들리게 되었다. 이 단어가 이제 헬라어로 ἐξεχέω라는 단어인데 신약에서 안 쓰여요. 여기 딱 한 군데 쓰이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이제 에코스, 그러니까 메아리라는 그런 단어에 이제 같이 이제 그 어원이 같은데 울리다, 울려 퍼지다, 우렁차게 울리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조용히 그냥 스리슬쩍 들려지는 소리가 아니라 우렁차게 큰 천둥과도 같이 나팔 소리와도 같이 울리는 소리라는 겁니다. 당시 교부시대의 교부들이 바울의 복음 전파를 그런 식으로 묘사를 해요. 마치 우렁찬 천둥 소리와도 같다. 즉 무슨 뜻이냐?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교인들이 말씀을 증거할 때 그냥 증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 이거 말씀 증거하면 우리가 박해받으니까 몰래 몰래 증거해야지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받은 복음의 메시지를 증거할 때 우렁차게 증거했다는 거예요. 그것이 말로도 그랬고 그들의 삶으로도 그랬다는 겁니다. 그 8절 말씀에서 후반부에 뭐라고 써있냐면은 그 말씀이 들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의 믿음의 소문이 퍼졌다는 거예요. 그들이 직접적으로 증거하는 메시지뿐만이 아니라 그들의 변화된 삶의 모습이 자연스럽게 주변에 퍼져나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까지 얘기하냐? 그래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었다. 너희들의 믿음의 변화된 삶이 이미 주변 지역에 퍼져나가고 있어서 우리가 그 지역에 방문했을 때 우리가 따로 뭔가 말할 게 없을 정도였다. 너희가 그렇게 너희의 믿음이 변화된 삶이 충분히 이미 증거하고 있었다, 복음을. 그래서 새로운 지역에 사도 바울이 갔을 때 사도 바울이 증거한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그 새로운 지역 사람들이 들은 게 무슨 내용을 들었냐면은 9절 말씀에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사도 바울이 어떤 새로운 지역에 갔는데 그 지역 사람들한테 복음을 증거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사도 바울한테 얘기하기를, 당신이 바울 선생이에요? 우리가 데살로니가에서 들려온 소문을 들었는데 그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우리가 듣게 되었어요. 사도 바울 선생이 그 사람들에게 어떻게 찾아갔는지, 그리고 그 사람들이 바울 선생님의 메시지를 듣고 어떻게 변화됐고 어떻게 우상들을 멀리하게 되었고 어떻게 사람들을 세상을 섬기게 되었고 어떻게 앞으로 오실 그분을 기다리고 있는지를 우리가 들었어요. 그 이야기를 우리도 듣고 싶어요. 당신한테도 또한 직접 듣고 싶어요. 바로 그러한 얘기들을 사도 바울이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자기가 필요 없을 정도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할 말이 없었다. 너희들이 이미 그 삶으로 복음을 증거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게 세 번째 단계라는 것입니다. 복음이 이렇게 증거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누군가 그것을 전파했으면 받는 사람이 있고 그것을 받는 사람이 있으면 그 받는 사람은 다시 증거하게 된다는 겁니다. 물론 그 사이에 능력으로 확신으로 성령님에 의해서 증거가 되고 그런 것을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받았을 때 그 기쁨으로 어떠한 상황일지라도 기쁨으로 받게 되며 그래서 변화된 삶이 자연스럽게 복음 증거에 사용된다는 거예요. 그들의 삶이 어떻게 변화되었길래 도대체 이렇게 모든 마게도냐와 아가야 지역에 퍼지게 되었느냐? 그것이 9절과 10절에 나오는데 바로 첫 번째로 뭘 했냐면 그 데살로니가 사람들이 우상을 버렸어요. 지금 사도 바울이 이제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이제 회심의 단계예요. 정확하게 우리가 회심이 어떻게 일어나야 되느냐? 첫째로 우상을 버렸다는 것이에요. 우상에게서 돌아왔다는, 하나님께로 돌아왔다는 거예요. 우상은 뭐 당시에는 말 그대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수많은 신들을 섬겼잖아요. 뭐 요즘도 마찬가지죠. 사실 요즘도 우리나라는 수많은 신들이 없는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사실은 많아요. 뭐 동네 골목 속에 들어가면 무슨 무슨 보살 무슨 보살 많이 있잖아요. 그런 것뿐만이 아니라 뭐 주변 나라들만 봐도 그렇죠. 근데 그런 것들만 우상이냐? 그렇지 않아요. 내가 하나님보다 뭔가 좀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있다면 그게 바로 우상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뭔가 예배 시간에 자꾸 떠오르는 생각이 떠오르는 드라마가 있다면, 예능 프로그램이 있다면 그게 더 중요한 거예요, 나한테는. 내가 사업에 너무 머리가 바빠서 예배 시간에도 그것을 계속 생각하고 있다면 내가 어디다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되는데, 내가 이번 주에 누구를 미팅해야 되는데 있다면 나는 그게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거예요. 우상이 다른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이 회심의 첫 번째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실제로 선교 현장에 가보면은 그것이 어떤 식으로 드러나느냐? 과감하게 드러나요. 자기가 지금까지 모셨던 우상의 그런 모양들이 있다면 공개적으로 그것을 파괴해요. 선교 현장에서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아무런 해도 받지 않는다는 것을 자신의 삶으로 증거해요. 증명해요. 잡아라. 내가 우리 집 가문 대대로 모셨던 이 신의 형상을 내가 부셨는데 나에게 어떤 해도 오지 않았다. 예수가 진짜다. 라는 것을 그들의 삶으로 증명한다는 거예요. 그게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이라는 겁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바로 그렇게 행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뭘 했느냐? 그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9절 후반절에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겼어요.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물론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을 열심히 예배하고 공동체의 구성원들을 함께 섬기고 살아가는 것이며 또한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열심히 열심히 섬겼어요. 왜냐? 단지 내 죄를 회개하는 것으로만 회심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가, 그게 중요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거기까지 이르러야, 그것까지 포함이 되어야 회심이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죄를 더 이상 짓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거기에 한 가지 더 바울이 추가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10절 말씀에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기다리는 것, 그것까지 포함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무슨 뜻이냐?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섬긴다고 해도, 교회를 섬기고 이웃을 섬기고 하나님을 섬긴다고 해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성취할 수 있는 것에는 한계가 있어요. 우리가 어느 이상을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속해 있는 모임들, 가족이나 가정이나 내가 직장이나 학교나 나의 친구들이나 나의 주변 이웃들을 개선시킬 수는 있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완벽하게 만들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그럼 언제 그 일이 일어나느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바로 그때 비로소 그 완벽한 변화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을 기다린다는 거예요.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그런데 그가 바로 누구시냐? 이는 장래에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사도 바울은 이 본문을 통해서 복음이 어떻게 증거가 되어야 되는지, 그 복음을 맡은 교회라면 또한 교인들이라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실제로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어떻게 변화되었는지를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는 직접적으로 칭찬하면서 이 편지를 읽는 다른 사람들에게는 너희도 이렇게 이 교인들, 데살로니가의 성도들처럼 회심하고 돌아와서 복음을 증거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현대의 교회들이 또한 많은 성도들이 그렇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 너무나 안타까워요. 자기 속을 채우려고 아둥바둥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복음을 받았지만 그것을 자신을 통해서 흘려보내지 못하는, 입술로든 삶의 행동으로든 흘려보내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실제로 행한 행동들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엄청난 핍박이 있다 할지라도 나는 믿음대로 살겠다. 나는 모든 우상들을 깨버리고 나는 오직 말씀대로 살겠다. 오직 사랑으로 이웃을 하나님을 섬기면서 그렇게 살아가겠다. 그것이 많은 지역에게, 당시에 소문이 퍼진다는 것은 요즘처럼 쉽지 않아요. 요즘은 SNS에 뭐 하나 올리면 소문이 일파만파로 퍼지지만 당시에 소문이 퍼지려면 정말로 강력한 임팩트가 있어야 됐고 지속적으로 그 일이 일어나야 돼요.
오늘 하루만 잘 살았다고 해서 소문이 퍼지는 게 아니에요. 하루, 일주일, 한 달, 1년, 수년을 그렇게 잘 살아야 그것이 마게도냐 아가야의 지역에 계속 퍼져나가는 거예요. 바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로 모였다면, 내가 예수를 믿고 있다면, 예수를 그리스도로 또 다시 오실 그분으로 믿고 기다리고 있다면 바로 그렇게 삶으로 섬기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 교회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그렇게 주님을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